안녕하십니까, 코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 이유가 제가 지금 친구들이랑 놀고 있었어요. 친구들이랑. 근데 친구들이 저희 집에 이 오락실 게임기가 있거든요. 그 오락실 가면 있는 그 스트리트 파이터 막 그런 게임기 있잖아요. 조이스틱 있고 버튼 누르고 그런 게임이 지금 저희 집에 있는데 그 친구들이 오자마자 그 게임만 지금 실컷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제 방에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왕년에 장난 좀 쳐봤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장난을 쳐봐야겠다 해가지고 장난을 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친구들이 게임을 하고 있는데 본체를 꺼버리면 반응을 어떻게 될까 컨텐츠입니다. 그러면 잔말 없이 빨리 시작해보죠. Let's get it. 자, 그럼 빨리 가시죠. 지금 친구들한테 들킬 수 있으니까 목소리를 좀 낮춰요. 지금 저희 집이 친구들이 아까 전부터 와가지고 집이 지금 난장판이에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밖에는 저희 할머니와 그리고 제 똘맹이, 똘맹이 아시죠? 제 동생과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장난 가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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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시다. 어, 잘하고 있어?
하고 있다가 나 다시 나왔는데 다시 해볼까?
어, 나 지금 일상 찍고 있거든?
응. 어, 일상 찍고 있어?
응, 일상 찍고 있어, 지금.
응.
니네들 뭐 하는지 궁금해서 일상 찍고 있는데, 친구들이 지금 오락실 게임하고 있어가지고, 구...
야, 일상, 야, 일상 찍으면은 너 먹을 거 만들어야지. 먹을 거 먹을래?
뭐 먹을 거야.
라면 먹자.
아, 지금 니네 뭐 하는지 구경, 구경하려고 왔거든?
아, 나 배고프다고. 아, 나 배고프다고.
오, 이겼, 이겼는데,
내, 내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시작.
음,
다시 한번 해봐.
음, 그래. 이렇게.
다민아, 너 뭐하냐? 이제 그만.
어?
야, 이거 뭐야? 야, 아, 일상하면 그냥.
어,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아무 짓도 안 했어. 어, 일상하고 있어. 나 지금 뭐 일상하고 있다니까 뭔 소리야.
네 일상이 이렇게 나쁜 놈이었어? 큰 놈이었냐고.
오! 또 이겼네? 오, 이겼어? 음, 잘하네.
야, 뭐야 이거?
조금만 더 구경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무 짓, 아무 말도 안 했어.
뭐라는 거야, 이거? 일상 찍는 게 무슨?
아, 일상 찍고 있다니까.
아, 일상 찍으니까 라면이나
아, 시청자들한테 그런 거를 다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진짜.
라면이라 먹으라고. 시청자들은 그런 거 보네. 라면. 오, 야, 이거 뭐냐? 야, 얘 변태 아니야?
오, 잘하는데?
뭐야, 얘 변태인데? 야, 얘 변태야. 야, 얘 변태야.
진짜 잘하는데?
야, 얘 변태야. 어, 일 대 영이야?
일 대 영. 아, 얘 좀 사기인데? 야, 유희선이가 지면은 망하는데?
오, 다 이길 때쯤에 꺼보겠습니다.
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 이씨. 못 빠져나가. 야, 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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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야.
아! 아!
야.
바로 뚫렸어! 아, 바로 뚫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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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장 찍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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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라면이나 먹으라고!
알고 보니까 장난 컨텐츠였쥬.
야, 야. 야.
장난이었쥬. 야, 돈을 왜 가져가? 야, 야, 야.
아, 아, 진짜.
내가, 내가.
가져간다.
돈, 야, 돈 내놔. 돈을 왜?
아, 진짜 강아지 씨발, 진짜. 아, 가져간대.
아니,
나랑 같이 하자.
아, 자, 장난 컨텐츠 완료됐습니다. 지금 제가 장난을 방금 쳐가지고 지금 친구들이 저를 못 죽여서 안달이에요.
가서 단미가 라면 끓여준대요. 맞아요. 라면 끓여준대요. 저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애들이 계속, 애들이 계속 라면 먹방하고 나서 계속 라면 먹으래요.
아니면은 손도.
아니, 니가 너무 답답하게 먹잖아, 라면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잘 먹잖아.
아니, 누가 일 점 오를 먹고 깔끔하게 두 개를 먹던가.
먹어야지. 맞아.
야, 그리고 무슨 라면 끓였냐, 너?
생라면이라고.
찐 라면.
아, 찐 라면?
찐 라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오늘 컨텐츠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겠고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바이, 짜잔!